좋은 리더가 해야 되는 일들 중에 하나는 다음 세대 리더를 준비하고 양성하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은 엘리사가 엘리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엘리야가 그때부터 엘리사를 다음 세대 리더로 준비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엘리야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가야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엘리야와 엘리사가 길갈이라는 곳에서 서로 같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엘리야, 엘리사는 바로 그날이 엘리야의 마지막 날인 것을, 어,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성령님께서 엘리사에게 그것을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날 엘리사는 엘리야를 한순간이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 절에 이런 말을 하죠. 너는 여기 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신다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엘리사가 이 절에 그런 말을 합니다. 저는 절대로 선생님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야가 아무 말 없이 엘리사와 함께 베델로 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 베델로 가는 것, 엘리야는 엘리사 보고 아, 따라오지 말고 이곳에 있으라고 했는데 베델로 가는 길이 잘못된 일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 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베델에 갔더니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말씀이 삼 절에 아, 나옵니다. 선지자들의, 선지자의 제자들이란 누구를 의미를 할까요? 선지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아, 그런 사람들을 의미를 합니다. 요즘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목사님들이 되기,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신학대학원생들을 의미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 목사님이 되기 위한 전도사님들을 우리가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지자 인턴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엘리사에게 했던 말인데요. 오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시는 것은 당신을 알고 있습니까? 이 선지자 인턴들이 자신들만이 이 대단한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은 아는데 엘리사 당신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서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삼 절에 이런 말을 하-, 합니다. 나도 알고 있으니 너희들은 조용히 잠잠히 하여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베델을 떠날 때가 됐는데 엘리야가 또 같은 말을 합니다. 다시 엘리사 보고 베델에 남아 있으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여리고로 가는데요. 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리고로 갔더니 그곳에서도 선지자 인턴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도 엘리야가 바로 그날 아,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사에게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는데 당신은 알고 있는가? 그래서 엘리사가 오 절에도 말을 하죠. 나도 알고 있으니 너희들은 잠잠히 하여라 라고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세 번째로 엘리사에게 그곳에 남아 있으라고 합니다. 육 절에 그런 말을 하죠. 너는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같은 말을 합니다. 나는 절대로 당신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둘이 요단강에 오게 되는데 요단강에서 엘리야가 겉옷을 벗어가지고 강물을, 강물을 내리칩니다. 그랬더니 팔 절에 나오죠. 강물이 갈라지면서 둘이 마른 땅을 밟고서 건너갔다라는 말씀이 팔 절에 나옵니다. 어, 이 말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는데요. 모세가 홍해를 갈랐던 그러한 기적이 엘리야를 통해서 똑같은 기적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 위대한 기적, 엘리야는 너무나 쉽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얼마나 엘리야가 훌륭한 선지자였던가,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데요. 강물을 건넌 후에 엘리야가 계속해서 자신을 따라오고 있는, 포기하지 않고 어, 자신을 따라오고 있는 엘리사에게 물어봅니다. 구 절에 이런 말을 하죠. 내가 네 곁을 떠나기 전에 원하는 것을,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해라 라고서 어, 말을 합니다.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너는 계속 이곳에 남아있으라 라면서 엘리사에게 말을 했던 엘리야, 엘리사의 믿음과 충성을 아마 테스트했던 것 같습니다. 아, 엘리사가 그 테스트에 합격을 했는지 이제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이제는 됐다. 네가 원하는 것을. 이전에는 이 말을 하지 않았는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을 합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제는 됐다. 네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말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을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어, 부탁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엘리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에게 있는 영이 두 배나 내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구절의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엘리사가 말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 이 말씀이 아, 잘못 아, 해석이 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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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게, 이해를 하게 되면은 엘리사가 무척이나 건방진 말을 했다라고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나는 당신보다 두 배나 많은 능력을 가지고 싶습니다. 여기서 말을 하잖아요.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능력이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당신보다 두 배나 많은 능력을 내가 갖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유대인의 문화를 아, 잘못 이해해서 아니면 이해하지 못해서 나온 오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문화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할 때 많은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 바로 어, 우리가 유대인의 문화를 모르면은 이 말씀, 이 엘리사의 어, 어, 기도, 소원의 소원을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 절에 나오는 갑절, 그 갑절이라는 것은 두 배를 말하고 있는데 이 갑절은 무엇을 의미를 하는가? 장자의 축복을 의미를 합니다. 당시 유다인들에게는 아, 유산을 아들들에게 물려줄 때 장자, 첫째에게는 다른 아들들보다 두 배나 많은 유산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내가 당신의 성령의 능력 갑절이나 되는 것을 원합니다라고 말을 했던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는가? 이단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내가 당신의 장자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말한 것이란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아, 엘리사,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나는 당신의 후계자가 되고 싶습니다라고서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난감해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그것을 엘리, 엘리야에게 구하니 엘리야가 난감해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그런 말을 하죠. 네가 어려운 부탁을 하는구나. 하지만은 엘리사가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꿀팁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줍니다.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승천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하늘로 올리실 때 그 모습을 네가 보고 있으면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알려줍니다. 아니, 엘리사가 이렇게 끈질기게 남아있으라고 여러 번이나 말을 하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엘리사, 엘리야의 곁을 지켰는데 아, 보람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아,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와 함께합니다.
아, 마지막 순간을 봐야죠. 그 순간을 보고 있을 때 마음에 두고 있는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엘리야를 놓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합니다. 그래서 아, 십일 절을 보게 되면은 둘이 가-, 계속 대화를 나누면서 걸어가고 있을 때 갑자기 불수레와 불말이 내려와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사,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에 들려 하늘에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그 장면을 십일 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바로 그 순간에 엘리야와 함께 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고 승천하고 있을 때 그 모든 장면을 엘리사가 다 목격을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주었던 그 축복의 말씀 그대로 순종을 하면서 엘리사가 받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 엘리사는 엘리야가 남기고 간 그 겉옷을 집어들고 돌아가다가 요단강을 어, 건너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왔는데 이제 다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이 되겠죠. 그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는 어, 그 요단강이 갈라져야 할 텐데 어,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강을 내리쳐서 어, 엘리, 뭐, 요단강을 거, 가르고 그리고 건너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엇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까? 엘리야의 능력이 그대로 엘리사에게 대물림 됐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엘리사의 소원, 아, 엘리야의 후계자가 되어서 엘리야가 하고 있었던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기를 원했는데 엘리야의 능력이 그대로 엘리사에게 이루어, 아, 대물림 되었고 엘리사의 마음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집요한 과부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근데 그 비유의 말씀 끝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부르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시겠는가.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밤낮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포기하지 않고 매달렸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것을 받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성도님들께서도 마음에 두고 계시는 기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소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방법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려서 밤낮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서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매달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그 소원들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할 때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의 모든 기도가 예수님 안에서 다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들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